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한낮에는 한번 이십칠 도, 팔 도, 그리고 직사광선을 받으면은 뭐 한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랬을 때 제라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라늄 보통 온도가 뜨겁고 습기가 있으면은 이렇게 검게 익어버립니다. 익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은 왜 이렇게 되냐면은 어, 햇빛 열에 의해서 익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철이나 이제 뜨거울 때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 물을 조금씩 주면서 빨리 목질화를 시키면은 이러는 것을 예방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이렇게 목질화를 시키면은 이게 갑옷이 입혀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주면 이 줄기가 단단해지면서 어, 갑옷이 입혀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뜨거울 때 분갈이 하지 말거나 비료물 주지 말거나 액비 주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웃자라서 이렇게 연한 잎이 물이 닿으면 이렇게 검게 익어버릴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물 열에 의해서 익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물도 어, 한낮에 주지 말고 어, 저녁 때 최대한 선선을 저녁 때 물을 주라는 이유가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아마 이런 것이 많이 나타날 겁니다. 비료물을 많이 주었거나 아니면은 웃자라게 키웠거나 아니면은 어, 액비를 많이 주거나 아니면은 꽃피는 비료를 많이 줬을 서 키운 제라늄들은 줄기가 단단하게 보이지만 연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비료물 주지 말고 또 액비 주지 말고 또 꽃피는 비료 주지 말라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조금 조금씩 자주 주면 단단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줄기가 이렇게 까맣게 되는 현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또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 화분하고 화분 사이에 잎을 이렇게 띄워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붙여 놓으면은 어, 웃자랄 수가 있고 또 햇빛이 잘 들어갈 수가 없고 통풍이 불량해서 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잎하고 잎 사이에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바람이 잘 분 데다 어, 놔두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이렇게 줄기가 검게 물러지는 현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